Bow of Titanic looms out of the darkness as our submersible rises slowly. What looks like a large elephant trunk is in fact stalactite structures called rusticles. These are formed when iron-eating bacteria attack.
타이타닉 조사 탐사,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난파선의 유인 잠수정 탐사, 오션게이트 Expedition. 이천이십일 년 수중 관광회사 오션게이트는 대서양 삼천팔백 미터 아래 해저에 가라앉은 타이타닉호를 직접 육안으로 관람한다는 관광 상품을 출시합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미 해군의 유인 심해 잠수정 디에스브이 엘빈이 심해에서 타이타닉을 탐사하는 데 성공한 이후 영화감독 제임스 카메론이 영화 타이타닉을 제작하기 위해 여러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아 침몰한 타이타닉의 잔해를 살펴보는 등 극소수만이 침몰한 타이타닉을 직접 관측할 수 있었는데요. 이후 카메론 감독이 내셔널 지오그래픽과 롤렉스의 지원을 받아 제작한 딥시 챌린저를 통해 세계에서 가장 깊은 곳으로 알려진 마리아나 해구를 탐사하는 데 성공하며 잠수정 기술은 놀라울 정도의 발전을 거듭했지만 민간인이 심해를 탐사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웠죠. 이러한 상황에서 돈만 지불한다면 심해 삼천팔백 미터까지 잠수해 타이타닉을 볼 수 있다는 관광상품의 등장은 그야말로 혁신이나 다름없었습니다. 더불어 오션게이트가 이 특별한 여행을 위해 개발했다는 타이탄 잠수정은 너무나도 매력적인 여러 요소들을 전면에 내세우고 있었는데요. 타이탄 잠수정 사양, 탑승인원 다섯 명, 만화의 두 명에서 세 명의 탑승인원이 한계였던 기존의 잠수정과 달리 다섯 명이나 탑승이 가능했으며 설계 사양, 심해 잠수정 중 가장 큰 관측창, 지름 오십삼 센티미터, 이십일 인치의 널찍한 관측창으로 아주 생생한 관람이 가능했죠. 나사와 협력하여 설계된 이 혁신적인 잠수정은 극한의 해저 압력을 견딜 수 있는 안전하고 편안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심지어 안정성까지 매우 뛰어났습니다. 세계 최대의 항공기 제작회사이자 미 방위산업체인 보잉, 또 미국 항공우주국과 협력하여 선체를 설계했으며 따로 제작한 삼분의 일 크기의 미니어처로 워싱턴 대학교 응용물리학연구소에서 테스트까지 마쳤다는 타이탄은 곧 백만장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게 되었는데요. 최첨단 기술을 갖춘 타이탄은 비할 데 없는 심해의 전망을 제공합니다. 대형 관측창 외에도 타이탄의 외부 카메라는 외부 환경의 실시간 풍경을 제공합니다. 승무원은 잠수정 내부에서 대형 화면 또는 태블릿을 통해 각 외부 카메라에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버튼 클릭 한 번만으로 승무원들은 카메라를 선택하고 음향 센서를 모니터링하고 심해 생물 및 타이타닉의 이미지를 볼 수 있으며 소수의 사람들만이 경험했던 완전히 새로운 세계를 관람할 수 있습니다. 심장을 두근거리게 만드는 이 매력적인 광고 문구에 이끌린 손님들은 십오만 달러에 달하는 금액을 지불하고 타이탄에 탑승, 눈앞에 펼쳐진 타이타닉을 보며 감탄을 금치 못했죠. 그렇게 시작된 약 이 년간의 성공적인 운영은 안전사고를 우려해 탑승을 꺼리고 있던 다른 백만장자들을 안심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팔 일 총 다섯 명의 승무원이 대서양 심해로의 잠수를 시작했는데요. 이십오만 달러로 인상된 가격을 지불하고 타이탄에 탑승한 손님들은 다음과 같았죠. 수심 만 천구백이십 미터, 지구의 바닥 챌린저 해연을 탐사하고 아마존 초대 씨이오가 세운 블루 오리진을 통해 우주여행까지 경험한 영국의 억만장자 해미시 하딩, 타이타닉 잔해 독점 인양권을 소유한 알엠에스 타이타닉의 수중탐사 국장이자 잠수 전문가인 폴 앙리 나르졸레, 수많은 자회사를 보유한 파키스탄의 대기업 앵그로의 부회장이자 외계 지적 생명체 탐사 프로그램 세티 이사회 의장 샤자다 다우드, 아버지의 날을 기념해 아버지와 함께 탑승을 결정한 샤자다 다우드의 아들 술레만 다우드. 오후 열두 시 삼십이 분쯤 우리는 타이타닉호에 도착할 겁니다. 열 시 이 분 타이탄 잠수정은 오션게이트의 씨이오임과 동시에 잠수정의 총책임자인 스톡턴 러시의 지휘에 따라 까마득한 심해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열한 시 사십칠 분 약 이천에서 삼천 미터 수심에 도달했을 타이탄호의 통신이 느닷없이 끊기고 마는데요. 그리고 그들은 다시는 돌아오지 못했죠. 복귀 예정 시간인 십팔 시 십 분까지 잠수정에서 응답이 오지 않자 오션게이트는 해안경비대에 실종사고가 발생했음을 신고했고, 막대한 자금과 인맥을 보유한 이들이 사고에 휘말렸다는 소식을 들은 미국과 캐나다는 가용할 수 있는 모든 인력과 자원을 동원해 바다를 수색했습니다. 캐나다 피 쓰리 항공기가 수색구역에서 수중 소음을 감지했습니다. 그 결과 마치 생존자들이 잠수함을 삼십 분 간격으로 두드리는 듯한 소리가 포착되었고, 내부의 산소가 고갈되기 전에 이들을 구조해야 한다는 판단하에 미해군까지 투입되는 등 수색에 박차를 가하게 되는데요. 대규모 수색작전에도 불구하고 시간은 무심히 흘러 타이탄호의 산소가 고갈되는 시점인 칠십이 시간이 경과되었죠. 그로부터 약 네 시간 후인 유월 이십삼 일 영 시 미국 해안경비대는 타이타닉호 부근에서 산산조각난 타이탄 잠수정의 잔해를 발견합니다. 타이탄 잠수정의 연락두절 직후 미 국방부가 해저에서 폭발음을 감지했던 것과 발견된 잔해에 남은 흔적들을 토대로 조사관들은 사고의 전말을 발표했는데요. 삼백 기압에 육박하는 심해의 수압을 감당하지 못한 잠수정이 초속 육백칠십일 미터의 속도로 압축에 가까울 정도로 찌그러지며 내부의 공기가 엄청난 속도와 밀도로 압축된 결과 육천 도에 달하는 초고온이 순간적으로 발생, 근처의 바닷물이 일순간에 증발하며 폭발이 발생하였다는 것이었죠. 이 과정에는 단 천분의 일 초만이 소요되었으며 이는 인간의 반응 속도로는 인지조차 불가능한 시간이기에 승무원들은 자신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지도 모른 채 고통 없는 죽음을 맞이했을 것이라고 추측되었습니다. 나사와 보잉이 협력해 제작된 잠수정이 끔찍한 결말을 맞이했다는 점에 많은 사람들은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수십 년 전부터 수많은 심해 탐사가 진행되어 왔었는데 이천이십일 년에 최신 기술로 제작된 잠수정이 이런 사고를 당했다는 것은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는 일이었죠. 그리고 밝혀진 사고 원인은 너무나도 충격적이었습니다. 보잉은 타이탄을 설계하거나 제작하지 않았습니다. 오션 게이트와의 파트너십으로 제작된 것은 사이클롭스 원이라는 이름의 오백 미터까지 잠수가 가능한 강철 재질의 잠수정이었어요. 마샬 우주비행센터가 우주법 협약을 맺었을 뿐 우리 미국 항공우주국은 인력이나 시설을 통해 타이탄의 테스트 및 제조에 참여한 적이 없습니다. 워싱턴 대학교 물리학연구소는 이천십삼 년 오션 게이트와 오백만 달러 규모의 연구협력 계약을 체결했었지만 육십오만 달러를 들여 사이클롭스 원을 제작한 것에 그쳤고 타이탄의 설계에는 관여한 바가 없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계약 내용에 따라 오션 게이트가 자사의 테스트를 위해 워싱턴 대학교 해양학과의 테스트용 탱크를 사용했을 뿐 저희가 해당 장비에 대한 검증을 제공하지는 않았습니다. 타이탄을 홍보하던 오션 게이트의 설명들이 대부분 새빨간 거짓말이었던 것인데요. 유수의 기관들과 협력해 안전한 선체를 제작했다던 홍보물과 정반대로 오션 게이트의 독자적인 판단하에 설계된 타이탄은 무서울 정도로 허술한 구조를 하고 있었죠. 일반적으로 잠수정은 승무원이 탑승하는 구획을 압력을 견디는 데 최적화된 두터운 구형태로 만들어 놓고 그 주변을 잠수함에 필요한 여러 장비들로 감싸는 형태로 제작됩니다. 또한 잠수정이 수면으로 떠오르기 위해서는 밀도가 물보다 더 가벼워야만 하기 때문에 내부에 스티로폼이나 부력 탱크 등의 밀도가 낮은 장치를 잔뜩 채워놓기 마련인데요. 하지만 타이탄호는 최대한 많은 승객들을 태우기 위해 승무원이 탑승하는 구획을 나누지 않은 채 선체를 통째로 원통형으로 제작해버렸죠. 또 내부에 밀도가 낮은 장치들을 넣는 대신 선체를 흔히 카본으로 알려져 있는 탄소 섬유 강화 플라스틱으로 제작함으로써 무게를 크게 감소시켜 다섯 명의 승무원이 탈 수 있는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문제는 카본의 성질에 있었는데요. 매우 가벼우면서도 튼튼해 고급 자전거나 자동차, 항공기 등의 재료로 사용되는 탄소 섬유 강화 플라스틱은 재료가 외부 힘에 의해 영구적으로 변형되지 않고 파괴되는 성질인 취성이 매우 강한 물질이죠. 쉽게 말해 충격을 받았을 때 휘어지면서 에너지를 흡수하는 여타 금속 재료와 달리 전혀 휘어지지 않고 있다가 감당할 수 없는 충격을 넘어서는 순간 부러져 버리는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특성은 장시간의 사용에도 형태가 변형되지 않는다는 획기적인 장점으로 작용함과 동시에 내부에 미세한 크랙이 발생할 경우 시한폭탄이나 다름이 없어진다는 커다란 단점으로도 작용하는데요. 실제로 충격을 받아 내부에 크랙이 발생한 카본 자전거의 경우 예기치 못한 순간 파괴되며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 자전거 동호인들은 카본 자전거를 중고로 거래하기 전 비파괴 검사를 통해 크랙 유무를 확인하기도 하죠. 중요한 것은 탄소 섬유 강화 플라스틱은 인장력, 잡아 늘리려는 힘에는 강하지만 반대인 압축력에 대한 저항성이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즉 수압을 견뎌야 하는 잠수정의 재료로 사용할 경우 내부에 크랙이 발생할 가능성이 기하급수적으로 높아진다는 것인데요. 그러나 오션 게이트의 씨이오인 스톡턴 러시는 비용이 비싸다는 이유로 비파괴 검사를 시행하지 않고 그 대신 미세한 크랙 사운드를 감지하는 음향 모니터링 시스템에만 의지했죠. 타이탄호의 자랑인 거대한 아크릴 관측창의 문제는 더욱 심각했습니다. 해당 아크릴은 삼천팔백 미터 심해의 절반도 되지 않은 최대 천삼백 미터의 깊이의 안전만을 보장하는 제품이었는데요. 오션 게이트에서 안전관리를 맡고 있었던 한 고위 간부는 삼천팔백 미터 깊이에서 안전을 보장할 수 없는 아크릴, 반복 사용 시 크랙 발생의 위험이 있는 카본 소재의 위험성을 경고하는 한편 음향 모니터링 시스템이 크랙 사운드를 감지하는 순간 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어 효용성이 없다는 점을 근거로 타이탄호의 안정성을 지적했지만 스톡턴 러시는 두려움이 있다면 과학이 발전할 수 없다라는 억지를 부리며 오히려 문제를 제기한 간부를 해고해버렸죠. 어처구니 없는 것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철저하게 밀봉되어야 할 해치는 고작 열여덟 개의 볼트를 조이는 방식으로 되어 있었고 그나마도 시간만 더 걸릴 뿐 차이가 없다라는 이유로 열일곱 개의 볼트만 고정했었는데요. 밖에서 열어주는 사람이 없으면 절대로 탈출할 수 없다는 최악의 구조를 하고 있는 데다 심지어 볼트를 수동으로 조이기까지 했죠. 무시무시한 것은 선체의 설계, 구조적 결함은 산재한 수많은 문제 중 하나에 불과했다는 것입니다. 육십 년대에 제작된 미 해군의 잠수정 디에스브이 엘빈의 내부는 척 보기에도 선체 제어와 모니터링을 위한 각종 전자장비들로 빼곡히 들어찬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반면 타이탄호의 내부는 심해 탐사용 잠수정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단출한 데다 그 구성까지 끔찍하기 그지없었죠. 불필요한 기능을 배제해 오작동의 위험을 줄인 전용 시스템이 아닌 윈도우 텐이 깔린 일반 가정용 컴퓨터가 타이탄호의 메인 컴퓨터였던 것입니다. 게다가 이 컴퓨터에 연결되어 잠수정을 조종하는 것은 이천오 년 출시된 로지텍 무선 게임패드 에프 칠백십이었는데요. 스톡턴 러시는 출시 당시에도 간헐적인 오작동으로 사용자들 사이에서 불만이 존재했던 무선 구형 패드를 사용하는 것도 모자라 마구 집어던지는 등 고장을 전혀 신경 쓰지 않은 태도를 보였죠. 안전을 위한 대비책은 고작 몇 개의 예비 에프 칠백십 패드가 전부였으며 컴퓨터의 무선 연결 기능이 고장났을 경우에 대한 대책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또 잠수정 내부의 조명, 대소변 처리를 위한 비품들은 캠핑용품 사이트에서 저렴하게 구입한 것을 사용했는데요. 심해와 같은 가혹한 환경에서 필수적인 밀스펙 인증 따위는 존재하지도 않았죠. 다른 문제점들을 차례로 나열하면 다음과 같았습니다. 첫째, 타 잠수정들이 ballast tank를 사용해 잠수, 부상할 때 타이탄호는 한쪽에 모래주머니를 매단 후 내부의 승무원들이 단체로 몸을 기울여 무게중심을 이동, 잠수정을 가라앉히는 방식을 사용했는데요. 잠수정이 다시 부상하기 위해서는 바닷물에 모래주머니가 모두 녹기까지 기다려야 했죠. 둘째, 안전을 위해 잠수정은 모선의 통신 기능을 겸한 안전 케이블을 연결해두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러나 타이탄호는 안전 케이블 없이 단독으로 잠수했으며 회사의 모선이 존재하지 않아 다른 회사의 선박을 임대해 모선으로 사용했는데요. 셋째, 만약 사고가 났을 경우 수색대가 발견하기 쉽도록 잠수정들은 전체나 상부를 눈에 잘 띄는 색으로 도색해 놓는 것이 암묵적인 규칙이죠. 하지만 타이탄호는 어떠한 이유에선지 선체를 파도나 수면에 반사된 햇빛과 혼동할 수 있는 흰색으로 칠해두었습니다. 넷째, 잦은 고장에도 불구하고 수리 대신 임시 조치만을 취했는데요. 프로펠러 하나를 반대로 조립하는 실수로 심해에 잠수한 타이탄이 전진 대신 제자리에서 회전하는 사고가 발생하자 컨트롤러를 다른 방향으로 잡아 대충 문제를 해결했던 전적이 있죠. 그렇다면 대체 어떻게 이런 시한폭탄이 바닷속에 들어갈 수 있었을까요? 먼저 스톡턴 러시는 경험 많은 미해군 출신 베테랑 기술자들이 타이탄의 위험성을 알아채고 잠수를 반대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나이 든 사람은 창의적이지 않다라는 이유로 자신이 마음대로 쥐고 흔들 수 있는 젊은 사람들만을 고용했습니다. 또 필수적으로 받아야만 하는 안정성 검사 및 인증 절차를 회피하기 위해 관련 규제가 존재하지 않는 공해상에서만 잠수정을 운영했으며 어떤 기관에도 타이탄호를 등록하지 않았죠. 스톡턴에게 이 편지는 우리 업계 회원들을 대표하여 보낸 것으로 우리는 타이탄 개발과 계획된 타이타닉 탐사에 대해 만장일치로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우리는 오션 게이트가 채택한 현재의 실험적 접근 방식이 경미하거나 치명적인 부정적 결과를 초래하거나 업계의 모든 사람에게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것에 우려를 표합니다. 이러한 오션 게이트의 행보에 경악한 해양과학기술학회는 서한을 보내 위험성을 경고하기도 했지만 스톡턴은 과도한 안전 프로토콜은 혁신을 방해한다라고 주장하며 경고를 묵살했는데요. 더욱 황당한 것은 금전적인 리스크는 짊어지고 싶지 않았는지 타이탄호의 탑승객들에게 사망 시에도 책임을 지지 않는다라는 내용이 담긴 각서를 필수적으로 작성할 것을 요구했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타이탄호는 절대 바닷속에 들어가서는 안 되었던 물건이었습니다. 앞서 설명한 다양한 사고 원인을 면밀히 분석한 결과 최종적으로 밝혀진 이천이십삼 타이탄 잠수정 사고의 전말은 다음과 같았다고 추측되는데요. 수심 삼천 미터 부근에 잠수정이 도달하는 순간 그간 축적되었던 선체의 미세 크랙들이 벌어지기 시작하며 내부의 승무원들도 들을 수 있을 크기에 딱, 딱 하는 소음이 발생합니다. 스스로 부상 시점을 정할 수 없는 타이탄호는 이 순간 거대한 관이 되었는데요. 탑승한 다섯 명이 커져가는 소음의 정체를 파악하고 공포에 질리는 순간이었을지 아니면 소음이 들려올 것을 차마 인식하기도 전이었을지 선체가 폭발한 정확한 시기는 확실치 않습니다. 확신할 수 있는 것은 잠수정 내부의 승객들은 상상할 수 없는 속도와 압력으로 한데 압축되었다는 것이죠.
이 끔찍한 사고 이후 오션 게이트는 모든 영업을 중단하고 폐업 절차를 밟았습니다. 책임을 져야 할 씨이오까지 타이탄호와 함께 사라져버렸다는 사실에 희생자들의 유족들은 분노와 비통함을 토해냈는데요. 한편 하마터면 타이탄호에 탑승할 뻔했던 억만장자 부자의 사연이 알려지기도 했죠. 탑승 비용을 이십오만 달러에서 십오만 달러로 특별히 인하해 주겠다는 스톡턴 러시의 개인 메시지에 이들 부자는 결제 직전까지 갔었다고 합니다.
He said he was coming in on a, a two-seater experimental plane that he built. And I started to think about, he's coming in on a two-seater experimental plane to pitch me out to go on a five-seater experimental sub that he built down to the ocean floor to see the Titanic. And it was just, it was, it was, uh, he has a different risk appetite than I do. Um, I'm a pilot. I have my helicopter pilot's license. I wouldn't get into an experimental aircraft.
라스베가스의 유명 사업가인 제이 블룸은 한눈에 그가 정상적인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눈치챘고 그의 아들 또한 잠수정을 조종하는 것이 구식 게임패드라는 사실에 경악하며 아버지에게 탑승을 취소하자고 말한 결과 이들은 끔찍한 사고를 피할 수 있었습니다. 타이탄 잠수정 사고는 최소한의 안전수칙조차 무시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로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회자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비극의 흔적을 관람하고자 했던 타이탄호는 흔적조차 남기지 못한 비극으로서 최후를 맞고 말았죠. 기묘한 밤이었습니다.